내 위치 알고 온다 개같은끼 이거 억울하다 웃자란 말이요 다 내야 될것같 은데, 이래 되면 짜증, 억울, 억울 합니다. 이 시키 들내위 치를 알고, 오 니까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그건 나한테 붙었다. 근데 에드가 오지게 났다. 어쩔 음. 생각을 잘해야 돼용. 일단 여기를 족친다. 우리 유대 관계 있는 거 있나? 없네. 걱정 마. 쇼부. 자, 전만은 딸피다. 이거 지나가면서 섹토이드가나 볼 수도 있거든요. 조심해야 돼. 일단 뽀뽀뽀뽀뽀뽀뽀 화로 이 라인을 족친다 p 이 이거 1 0확 확정이 아었었네도확확정줄줄았았데데도도 p 살이 o 구나 그래. 그랬단 말이지. 범패물 안 날라가네. 두명 남았네. 음... 이거 칼빵에다가 터지면은. 나 망하는데. 근데 얘는 꼭 잡아야 돼. 지금. 사에서 오긴 한데. 액땜이 뜬다는 보장도 없고, 음. 이거 아마 이쪽으로 가면 시야가 안 나올 것 같은데. 얘를 잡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음. 전기는 못 써요. 그거는 충전을 해야 되는 거라서, 안 돼. 잠깐만. 장군이, 성광이네. 성광이면 뭐, 얘 때리자. We're picking up an transport. The aliens are going to try and extract the general from the AO. Don't let him get on board that ship. 첫두번 Okay. 를 잡아야 되느냐인데 이렇게 내려봐요. 이각에서 저격각을 잡아야겠다. 그렇게 하고 그러면은 리퍼가 칼빵을 했다가 잘못하면 죽는단 말이야. 그리고 경계 잡아놨단 말이야. 움직이질 못해요. 그러면. 확실하게 잡으려면은 수류탄이 베스트긴 하지 물론 조심해서 쏴야겠다만 이자포가잖아요 확률 저거 저걸 조심해야 돼그 다음 리퍼가 정찰을 한는다 안보이는군 스나일로 빼고 저기는 없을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 던져놓고. 저기구나. 뭐지? 블랭. 야, 이거 잡으러 오네. 도망가는 게 아니고. 저거는 생각을 못 했는데. 도망가는 거 아니었나, 예, 패턴이. 음, 병장이 하나 죽었구만. 대체품이 있긴 한데. 쪼까, 아쉽네. 뭐, 어쩔 수 없지, 뭐. 제가 저런 패턴을 가지고 있는 걸 내가 몰랐으니. 그러려니 해야지. 수류탄을 가진 애가 없네? 음. 찌짐? 최소 데미지로 조져주마. One five kill confirmed. That's how it's done. We need to clear the area of any remaining hostiles. We can't allow them to recover the general's body. Overwatch. 내 위치 봤네. 근데 어쩌나. 내가 이미 차리를 논패로 갈릴 수가 있고, 얘를 어떻게 잡느냐가 중요하겠구만. 음, 좋은 생각이 났어. 까. 일단 까고 보자. 시야 확보를 해야 되거든요. 까고. 기가 열렸지. 다음 우리 꼬꼬마 친구가 여기서 공격을 한다. 좁댐. 저게 안 맞네. 어. 망함. 잠깐만. 이거 안 망하게 하는 딱 하나의 방법이 있긴 한데. 근데 얘는 잘못한 리퍼가 죽어. 이 쌍놈의 게임 또, 지랄하네. 야, 이거또 확률게임인데. 딱 하나의 방법이, 얘를 맞춰가지고, 어? 여기 죽으면 안 되는데. 어? 원래 얘가 얘를 칼빵하고, 여기서 이렇게 칼빵해가지고, 얘 칼댐으로 죽이려고 했는데? 오케이, 되긴 되네. 다행이다. 어, 이동거리가 되게 넓네. 안될줄 알았는데, 이게 가지네요. 근데 병장 뒤짐 대체 병사그 병장 한 명이 있습니까? 근데 최고급 스코프 떨구지 않았나 그러잖아 써지지 싶은데 시킬 자리네 아이고 이상한 시키 내가 까온 최고고 스코프 과학자로 맞바꿨구만 뭐 어쩔 수 없죠 누구랑 유대야 Aside from us getting this ship running, which was mostly Doctor Shen's work, I haven't felt particularly useful in the long I'm more than happy to leave the hard decisions to the commander. 두개다 배워야 된다. 1 포인트 써야 되네. 요렇게 배우고. 그 다음에 스커미셔도 진급을 했네. 채찍질. 풀스로들 별로 쓰레기 스킬 같은데 채찍질 행동력을 소모하지 않는다 로봇에게는 두배저격빼 하나 만들어야겠네요 이렇게 되면 한 명으로는 답이 없을텐데 숙칠야이배? 한 개는 헤비고, 하나는, 아, 보급품 두 배구나. 하나는, 그, 무엇이냐? 구축인데, 비교하기가 좀 그렇죠? 자기가 뭘 타는 걸 좋아하는지에 따라서 바뀌지, 그런 거는. 같은 종류가 아니다 보니 보호품? 구축이랑 헵이니까 스타일이 완전 달라서 자기가 뭘도 좋아하는지를 알아야지 보...용 구체? 아 이거 한번 죽는걸 막아주는구나 어우씨 판금 떴다 개꿀 일단 자기가 뭘 탈지부터 생각을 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뽑는걸 정해야지 제일 좋은 거는 그냥 돈 벌어가지고 두대다 사면 되는데 뭐 그게 안 되니까 그런 거니까. 성능 실험장의 실험용 편한 프로젝트가 즉시 완료. 오 좋은데? 즉시 완료야. 소령 되야 되는구나. 소량되면은 쳐들어갈 수 있네? 진급 없나 어디? 진급은 없네? 6일짜리... 최고급 전투 시뮬레이션 아, 소량되려면 계급업을 두번 해야되는구나 저격병 조준 올려줘야되나? 이러면? 음... 돌격에 저격 아니다 특수병에 돌격에 명중률을 올려주.. 자아 스커미션 명중률을 올려주자 아까처럼 삑사리 나면 빡치니까 Specialty. Let's just hope your people can keep up. Hmm. Commander, the aliens continue to make progress on the Avatar project. If we're going to slow them down, we'll need to move fast. Objective <py> added. Hmm, Commander, we've established contact, contact with the local resistance and we're ready to move on the alien black site on your order. Advent's been keeping this facility a closely guarded secret. We should make sure our troops are ready for a tough fight before we send them out there. We're making progress, Commander. I've updated our objectives based on the latest findings. <evenings> 미션 세시, 인도아시아, 동아시아 접촉도 시작. 벌써 3시네3시 반네. 엑스컴이 시간은 잘 가. 어 지각이다 뭐야 지각이 조준이니까 나쁘진 않아 전력 의지 체력 자 기동력. 음... 어, 들어가세요. 립. 포랑 돌격 이렇게 가자. 스슬라도 어, 방송각을 잡으려고 했는데 중요한 건는 리퍼가 방금 나갔는데 요건 다음에 하죠. 왠지 또 지금 하다가. 시구가 터질 수도 있으니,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